안녕하세요. 마니TV 마니마니입니다. 귀농인의 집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여러분 들어보셨어요? 제가 살고 있는 예천군에도 귀농인의 집을 두 곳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귀농인의 집은 귀촌이나 귀농을 준비하시면서 그 지역에 가서 일정 기간, 뭐 보름이면 보름, 일주일 정도 지내면서 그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고 내가 이곳으로 잘 내려와서 정착을 할 수 있을지 이런 거를 알아보면서 묵을 수 있는 공간을 귀농인의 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예천에서는 두 곳을 운영하고 있는데요. 일단 그 두 곳의 시설과 금액, 어떻게 접수를 하는지 뭐 그런 내용들을 좀 보시고서 말씀 나누겠습니다. 일단 내부를 좀 보고 말씀 좀 여쭐게요. 네. 내부는 상당히 깨끗합니다. 2호실. 여기는 화장실. 1호실. 여기를 방으로 쓸 수 있겠네요. 에어컨 있고, 기본적인 옷장이 있고, 침구 세트가 있습니다. 여기도 방으로 써도 되겠네. 아, 이게 두 칸이구나. 여기는 주방방, 2호실. 여기는 좀 작은 방. 여전히 에어컨 있고요. 침구 세트, 기본 장. 여기도 문으로 연결된 주방이겠죠, 여기는? 냉장고, 싱크대.
여기가 욕실. 그럼 여기가 바깥으로 통할 것 같은데 그럼 여기는 잠궈놔야 되겠네요. 그렇지. 여긴 잠궈놔야 되겠고. 와, 샤워실 크다. 그래도 이렇게 쭉 관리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여기가 좀 지금은 아무도 안 살아요?
아니, 계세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들어가 봐도 될라나?
괜찮아요. 지금 나가 계시고.
아, 그래요?
네.
같아요.
주택, 예, 그렇죠.
왜?
그 보건소였어요.
그러니까요. 여기는 1호실, 2호실. 그럼 여기는 3호실인가요?
예, 사무실. 지금 이불 가르려고 새로 사갖고.
아, 혼자 지내기 딱 좋네요.
네, 방 하나.
네.
이거 하나씩. 지금 여기 계신 분이라서 여기는.
이불은 그럼 정기적으로 갈아요?
아니요, 세탁으로 좀 모자르면 겨울에는 이제 가르고.
아, 혼자 지내기 진짜 딱 좋은 평수네.
네, 이게 공동으로 부엌은 하고 화장실은 공동으로 쓰고.
아, 화장하고 여기는 부엌이고.
네. 네.
요 방은 조금 큰 편이네.
네.
<laughs>
<laughs> 안방이야.
예.
<laughs>
벽도 다르고요. 아, 여기 정말 좋다.
좋아요.
여긴 벽도 잘 들고 여긴 정말 딱 좋네.
네.
이 방이 경쟁이 높겠네요. 어디서 묵을래? 그러면 다 여길 묵겠다 그랬네. 화장실, 주방, 거실은 같이 쓰고.
네, 여기는.
여기는 근데 정말 볕이 잘 들어 그런가 뽀송뽀송한 느낌이야.
아, 그렇죠.
자, 두 곳의 시설을 보셨습니다. 한 곳은 원룸형으로 따로 방이 있고 주방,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는 곳입니다. 그래서 이곳은 한 달에 25만 원이고요. 가족형이라고 해서 여럿이 와서 일정 기간 살면서 체험을 해볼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두 번째 보신 곳은 방이 3개고요.
한 명이 묵을 수 있는 공간으로 좋습니다. 조금 큰 방도 있어요. 그래서 한 분이 더 오시거나 하면 추가되는 한 명당 5,000원이 더 붙습니다. 개인적으로 내려오셔서 시골에 대해서 일정 기간 살면서 체험해 보시기에는 아주 괜찮은 조건의 귀농인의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시골에 대해서 알아보고 읍내에 나가서 뭐 모텔에서 주무시거나 이러고 다음날 또 알아보고 이제 이런 경우도 있고요. 친척집이 있으면 다행입니다만 딱히 묵을 곳이 없으면 당일치기로 시골을 다녀간다는 건 어렵죠. 그럴 때 귀농인의 집에 접수를 해서 귀농인의 집에서 며칠 묵으면서 그 지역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다는 건 참 좋은 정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입주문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네, 예약을 하는 곳은 예천군청의 농정과로 문의를 하시면 그 담당자를 연락처를 줄 거예요. 관리하시는 사무장님을 통해서 서류를 작성하시고 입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귀농인의 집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귀촌이나 귀농을 희망하시면서 자기가 원하시는 지역에 집이나 땅이나 어떤 농작물을 하면 좋을지 현장 답사를 가실 때 귀농인의 집을 적절하게 잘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귀촌마니는 여러분들의 귀농귀촌의 안정된 정착을 응원합니다. 도움될 수 있는 영상들을 찾아서 계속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히 계십시오. 구독 야옹 야옹 야옹.